안녕하세요. 네, 옥상 라이브입니다. 아, 날씨가 너무 좋아, 솔직히. 네, 회사 옥상이에요. 목소리 들리죠? 바람 때문에. 네, 제가 뒤에 view 보, 보여드릴게요. 봐봐요. 저기 이제 양화대교. 저기 그거 있다. 그 와이지 사옥 맞죠? 네. 저기 근처가 옛날 숙소였었는데, 네. 지금 노을이 너무 예쁩니다, 여러분. 안 추워요. 아, 그거 맞고 왔어요, 예방접종. 그래서 주사 맞아가지고 오늘은 씻지 말래요. 아싸. <laughs> 주사 안 아팠어요. 네. 뭐 이제 뭐 주사 맞고 울 나이는 아니어가지고요. 형들, 형들도 다 맞았어요. 아, 오늘 자전거 타고 싶다. 날씨가 적당히 시원하고 집 가서 자전거 타야지. 봐봐요. 지금 이 배, 이 배예요. 지금 여기서 멍 때리게 돼요. 어, 점점 어두워진다. 서울은 별이 잘 안 보여요. 저는 뭔가 별 많은 데서 사, 살고 싶어요. 거기. 오! 어머, 이거다, 이거다. 요거지, 요거지. 담요요? 아, 괜찮아요. 저 안 추워요. 저. 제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겨울에도 저 반팔에 그냥 패딩 입고 다녀요. 점점 뒤가 배경이 어두워지지 않아요? 해 지면은 핸드폰 밝기를 올리면 됩니다, 여러분. 좀 보이죠? 이준영이 조명이에요. 저는 네, 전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뜨는 태양으로 하겠습니다. 밤에 뜨는 태양 리진영. 죄송해요, 헛소리 좀 했습니다. 네. 저 배경화면 바꿨어요. 어머, 너무 재밌어요, 요즘에. 아니, 여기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인포 안 됐다고 나가시는 분 없기를 바라겠어요. 그런 행동은 좀 자제해 주시고, 인포 안 돼도 나가지 않는 거예요. 제발. 머리 휘날리는 거. 바람이 아까부터 계속 불더라고요. 어, 저기 서울타워 보인다. 지금 봤어요. 육삼 빌딩은 저기 뒤에. 진짜 경찰 손가락인가요? 그냥 뭐 악기를 치다 보니까요. 좀 그래도 많이 단련이 됐죠. 네, 저 일산 칼국수파 강철 손가락입니다. 손가락으로 호두를 깰 수 있나요? 아니요. 아, 아니 깨본 적이 없어요. 어, 궁금하긴 하다. 근데 그거 따라하다가 이제 손 이제 골절 나면은 이제 악기 못 치는 거예요, 그거. 안 돼요. 그거 그런 거 함부로 하, 하는 거 아닙니다. 저는 손이 소중하기 때문에 굳이 호두 따위에게 제가 엄지손가락을 쓸 필요는 없다 생각해서. 아, 근데 이제 완전히 깜깜해요? 그쵸. 아까는 좀 그래도 노을이 있었는데. 어, 어, 서 있어. 버텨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바람 때문에 머리가 점점 깻잎이 돼가고 있어요. 어! 깻잎, 깻잎. 어, 여러분 목살 가자, 목살. 어, 깻잎 써먹으면 딱 좋겠다, 이거. 독수리 <laughs> 형제. 따봉 드리겠습니다. 따봉. 네, 강철 엄지손가락 드리겠습니다. 네. 강철 엄지 빵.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임이 있나요? 알까기요. 제가 또 강철 손가락이기 때문에 살짝만 쳐도 이게 팍 나가요. 이게 총알처럼 오목알이 팍 나가기 때문에 하기 어렵습니다. 어, 바람 분다. 또 조명 넘어갈 것 같아요. 조명 삼 초 후에 넘어간다. 삼, 이, 일. 아닌가? 아니다. 오 초. 오, 사, 삼, 이.
예. 안 넘어갔네. 아, 버텼어. 오, 오, 조명 이걸 버텨. 오. 자, 저, 조명에 이렇게 강철 엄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참 이게, 이게 영상과 이게 참 온라인 그게 좀 신기한 게 지금 천백 분 가까이 보고 계시잖아요. 근데 제가 실제로 막 천 명 앞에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. 떨려가지고. 근데 이렇게 영상이어가지고 네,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오빠 저 하트 열심히 누르느라 손가락 사라질 것 같아요. 응원 부탁. 오케이, 강철 엄지 응원상 드리겠습니다. 강엄 응원상. 내일 한글날 기념으로 한글로만 말하기 챌린지. 여기 지금 시작. 한국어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렛츠 스타트. <laughs> 국악 락 크로스오버죠. 아이즈, 막 코리아이즈 막 이런 지우 형 한복 입고 <laughs> 막 다 해도 다 해, 다 해, 너 하고픈 거 이러고 막 오늘 밤도 생각나 네 붉은 연지건지 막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한국식. 아, 저 수정이 형 이름 너무 안 나잖아요. 어, 슬슬 이제 어두워지고 바람 부니까 좀 무서워지고 있어요. 아니, 배고파지는 건가? 여러분, 저는 배고파서 밥 먹고 이제 집 가야 될 것 같아요. 옥상 방송, 네, 오늘 되게 좋네요. 배경이. 네, 배경이 이뻐가지고 네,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